지난 삼 일 동안 통독 본문은 다윗을 이은 솔로몬에 관한 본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말과 주일이 겹쳐서 솔로몬을 다루지 못하고 그 다음 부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어, 솔로몬에 대한 충분한 지식은 없지만 아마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정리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따로 정리하지 않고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삼고자 이제 세겜 땅에 모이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긴장감이 흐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 솔로몬 때에는 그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 그리고 권위 때문에 아무도 그의 앞에 서서 자신들의 어려움과 그리고 건의할 것들을 토로하지 못하다가 이제 새로운 왕을 맞이한 이 마당에, 이 시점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짚고 넘어, 넘어가고 싶은 부분을 가지고 이제 왕에게 나아옵니다. 특별히 이들 가운데 이 지도자들 중, 중에 과거에 솔로몬의 블랙리스트에 올라서 애굽에 망명했던 여로보암까지 이 사람들 중에 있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의 시대에 수많은 건축이 진행되는 과정에 백성들이 많이 지쳐 있다는 것들을 토로합니다. 그래서 고역을 좀 줄여달라라는 이 건의를 가지고 이제 나아옵니다. 르호보암은 즉답을 피하죠. 그리고 삼 일의 시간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은 매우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굉장히 지혜롭게 말한 것입니다. 르호보암에게 이제 두 가지 의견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이때 또 의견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거든요. 이 또한도 얼마나 지혜롭고 참으로 좋은 행동인지 모릅니다. 근데 두 가지 의견이 그에게 주어집니다. 과거 솔로몬 때부터 섬겨왔던 나이든 관료들은 백성들을 후대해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면 모든 이스라엘이 왕을 따를 것이다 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이 과거부터 섬겨왔던 이들은 통치 경험 가운데 그리고 여러 지혜로운 결정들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잘 읽었을 것이고 판단하는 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과 함께 자랐던 친구들은 생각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쉽게 말해 초선 기압, 어, 초선 제압이 굉장히 주, 중요하다. 그래서 어, 초기 제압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다는 식으로 강대강으로 더 큰 멍에를 지게 해서 저들로 하여금 공포감과 그리고 왕의 권위를 보여줘서 저들을 통치해야 앞으로 불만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참으로 통치 경험은 없으나 강력한 왕권을 힘으로 보이겠다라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의 왕이 취할 행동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왕은 자신의 힘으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어떤 사람을 누르는 것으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겸손히 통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타깝게도 르호보암은 젊은 친구들을 따릅니다. 결국 우리 세대는 우리가 책임진다라는 식으로 가는 것이죠. 솔로몬은 지혜가 있는데 르호보암은 지혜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나라가 두 쪽이 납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열 지파는 북이스라엘로, 그들은 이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섬기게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에서 십오 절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그 말씀 보십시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라. 그쵸? 지금 이 구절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과 의지의 관계를 보여주는 성경의 매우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르호보암은 자유롭게 결정을 내렸죠. 그렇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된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지금 르호보암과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이 자신들의 자유로운 의지에 영향을 줘서 자신들이 억지로 이 일을 행했다라고 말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그들은 자신들의 욕심에 이끌려서, 이끌려서 자기의 뜻대로 지금 결정했을 뿐이에요. 그렇죠? 이 일을 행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거예요. 항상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부딪히게 보이죠. 하나님의 주권이 이렇게 부딪히고 겹치게 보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주권이 인간의 모든 자유의지와 이 모든 책임들을 그 위에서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걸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항상 르호보암과 같이 선택하고 결정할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늘 지혜로운 조언자와 어리석은 조언자도 우리 주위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 소리가 늘 우리 내면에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양심이 그 안에 따른 내용들이 있고요. 또 내 안에 또 육체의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과정에서 한 번도 우리를 억지로 끌고 가거나 우리의 자유의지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결정을 강요한 적이 없어요. 그런 모든 권리를 그렇게 침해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항상 하시는 것이 있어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의 생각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곧 생명과 평안의 생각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어리석은 방법도 마음의 내면에 수없이 떠, 떠오르게 생기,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의 중요한 결정, 또 중요한 관계에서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하더라도, 말 한마디 하더라도 며칠을 고민하게 되죠. 며칠의 말미가 있어요. 근데 그때 우리 마음에는 싸움이 있죠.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있어요. 오늘도 있어요. 오늘도 순간순간 무슨 말을 듣고 무슨 행동을 할 때 내 마음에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지혜가 필요해요. 르호보암이 지혜롭지 못하는 것은 그가 삼 일의 말미를 달라는 것도 지혜롭고 조언자에게 지혜를 듣는 것도 좋았지요. 근데 어리석게 참된 지혜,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바른 가르침을 쫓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보인 것입니다. 무엇을 따를까 우리도 생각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이해한 후에 그것에 맞추어 결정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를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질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은 여러 가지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내 어리석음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순종을 통해 그리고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부부관계든지 모든 아이들과의 관계든지 우리 각자의 삶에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의미를 이해하면 주님 앞에 그 지혜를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후 이젠 르호보암은 아찔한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반란이 일어나자 르호보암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로 군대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분열을 자기 힘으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이때 스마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이제 르호보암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방금 살핀 것처럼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을 다시 거슬러서 바꿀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르호보암과 이스라엘, 그 유다는 이 말씀에 순종해요. 그리고 그의 국가적인 역량을 남은 영토에 수비성들을 건설하는 쪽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무서운 배교가 일어납니다. 이제 여로보암은 열 개 지파의 연합국가의 왕이 되었잖아요. 근데 자신의 통치 기반이 약한 걸 알고 또 언제든지 유다로 돌아갈까 하는 그것이 그, 그가 통치하는 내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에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렇죠? 그 핵심 고리에 종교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열 개 지파가 언제든지 분리될 수 있는 그런 지파인데 언제든지 유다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종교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날 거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과 성전의 의미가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제일 먼저 그 모든 걸 뒤집습니다. 이제 예배할 수 있는 장소로 산당들을 만들어대요. 그리고 베델에는 우상을 세워서 거기서 황금 우상 앞에 섬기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또 기존 전통적인 종교 시스템들을 깨뜨리기 시작하는데요. 특별히 제사장들을 전부 다 폐위시켜요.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그리고 자신이 세운 제사장으로 인도해요. 왜냐하면 제사장은 결국 예루살렘이 중앙 집권적이니까 예루살렘의 말을 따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아예 제사장들을 없애버리고 자기 말을 따르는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워버리는 거예요. 이 일을 하죠. 이렇게 하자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리고 경건한 무리들이 남유다로 쭉 내려와요. 다 내려와 버려요. 그리고 르호보암을 도와 나라의 기틀을 잡는데 공헌했다라고, 강하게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삼 년 동안 그랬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저는 이 표현이 참 그래요. 삼 년 동안 그랬다. 경건한 사람들이 남유다로 모여들었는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르호보암이 문제예요. 참 나라가 그들이 와가지고 이제 막 강건하게 돕거든요, 지금 나라들을. 그래서 르호보암의 나라가 강건해지고 있어요. 근데 르호보암이 문제예요. 그는 초기 삼 년 동안 바짝 긴장하면서 말씀에 순종하고 그랬는데 그의 마음이 해이해져서 성경은 뭐라냐면 하나님의 율법을 떠났다고 말하는 거예요. 참 그렇죠. 아마도 나라가 두 쪽 나면서 바짝 긴장했을 거예요. 어, 이러다 큰일 났다고 생각하고 그때부터는 말씀 따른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나라가 강건해지기 시작하자 마음이 해이해져요. 그는 솔로몬의 아들답게 많은 첩과 아내를 뒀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이 장에서 애굽의 시삭을 통하여 르호보암을 징계하십니다. 근데 이때 또 르호보암이 또 겸비해집니다. 스스로를 겸손케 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는 르호보암의 캐릭터를 분명히 보아, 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르지 않는 인생의 유형이에요. 전형입니다. 르호보암의 인생은 우리 모두에게 큰 메시지를 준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라는 질문 앞에 서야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 찾고 또 하나님 의지하는 것 같다가도 문제 해결 다 되면 좀 평안한 것 같으면 주님을 떠나는 삶을 계속 반복하는 인생을 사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르호보암이 율법을 버리고 버리니까 말씀 보니까요. 십이 장 일 절 보면 르호보암이 율법을 버리니 이스라엘이 본받았다고 그래요. 본받았대요.
왕이 그러니까 백성들이 본받는 것이죠. 이 또한도 우리에게 참 두려운 말씀이죠. 부모가 율법을 버리니 자식들이 본받았더라 라는 말도 될 것이고, 또 내가 어떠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아버지가 율법을 버리니 온 가족이 본받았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각자 교회에서 또한 또 목사가 율법을 버리니 온 교회가 본받았다 라는 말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참 우리의 위치의 중요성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이 말씀에서 그 중요성 가운데 우리가 다시 주님께 간구하며 지혜를 구하고 율법을 사랑하고 어떤 때에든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은혜를 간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십이 장 팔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결국 르호보암이 그러하자 시삭을 보내는데 나를 섬기는 것과 열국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내가 알려줄게 라는 이 말은 지금도 유효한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게 맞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행복한지를 그리고 만족하고 기뻐하는 게 그 백성의 자리예요. 근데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도리어 세상으로 기뻐하고 가나안으로 기뻐하니까 아예 시삭의 손에 들어가 살아봐라 라고 잠깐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걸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섬기는 게 행복한 것이지라는 걸 깨닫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건 우리의 삶에 자주 있는 일이에요. 탕자의 사례를 봐요. 세상 좋아서 떠나서 하니까 그냥 부모가 보내주잖아요. 아버지가 제, 유산을 주고 보냈을 때 그가 저 먼 나라에 가서 모든 걸 탕진하고 아, 아버지 집이 좋았는데 라는 것을 깨닫고 돌아오게 되잖아요. 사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자주 있는 일이에요. 사실 제가 볼 땐 신앙생활은 이걸 자주 경험하다가 이제 깊은 인격으로 조금씩 하나님 섬기는 게 맞아, 주님이 내 만족이셔 라는 걸 느끼는 게 신앙이더라고요. 그리고 성화라는 말이 그런 측면의 성화, 그 깊은 인격 속에 하나님께 항복하는 성화, 그냥 신앙이 실패 없이 자라서 그 결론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수없이 시삭을 만나서 시사, 수없이 하나님이 보낸 시삭을 만남으로 이 세상의 기쁨이 별것 아니구나, 이것이 결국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구나 라는 걸 깨달음으로 주님 찾는 게 그리스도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또한도 은혜이죠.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간구할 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또 시삭을 만나서 그걸 깨닫기보다 내가 주님으로 만족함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 안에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